아치라인에서 벽의 정면 프로파일, 정면에서 바라보는 형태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지난 강의에서 어, top view에서 볼 때의 형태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벽에서 한쪽 편집에서 매듭 이동 혹은 매듭 삽입 등의 명령을 이용을 해서 위에서 보는 형태, 위에서 보는 프로파일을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봤었죠. 자, 이제는 벽의 정면에서 바라보는 이 정면 view에서의 형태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벽이 하나 그려져 있는 상태고요. 벽을 선택하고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명령을 실행합니다. 자, 이제 아실 거예요. 벽에 어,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명령을 실행하는 위치가 어느 쪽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실행되는 쪽이 결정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쪽이냐 이쪽이냐는 이제 마우스 커서의 위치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아래쪽 위치에 마우스 커서를 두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프로파일 하고 나옵니다. 전체 정면 프로필, 프로파일 추가가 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벽에 정면 레이아웃이 마우스 끝에 나타납니다. 빈 곳에 클릭해서 배치하고요. 배치를 하게 되면은 어, 벽에서 화살표 표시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프로파일의 위치죠. 프로파일을 보고 있는 위치에 표시가 되는 화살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곧바로 벽에서 남길 프로파일 부분을 클릭 클릭해서 다각형, 다각형 형태로 그려줍니다. 클릭 클릭. 닫힌 프로필이 되어야지만 형태가, 프로필이 완료가 됐을 때, 이렇게 닫힌 패선이 됐을 때 형태가 편집이 됩니다. 되셨죠? 자, 두 번째 벽으로 가서, 그럼 예를 들어서 이 벽을 어떤 뭐 동그라미 형태로만 벽을 남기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자, 똑같이 프로파일에 전체 정면 프로필 추가 빈 곳에 클릭해서 배치하고요. 이 방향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명령을 바로 실행하는 게 아니라 우클릭해서 일단 종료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레이아웃 위에 내가 남기고 싶은 벽 형태를 드로잉하고 싶어서 명령을 일단 종료를 했습니다. 자, drafting 메뉴에 가서 원, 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내부에 원을 그렸고요. 이 동그란 모양으로 벽을 만들고 싶은 거죠. 자, 벽에서 다시 우클릭해서 프로파일, 이렇게 프로파일 추가해도 되지만 요게 이제 이 벽으로부터 나온 프로파일이죠. 여기서 곧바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프로필 추가 연속이 있습니다. 명령이 이어집니다. 클릭하시고 프로필이 지금 나타난 형태고요. 프로파일 어, 여기서 폐쇄 루프를 누르시면은 영역의 내부점을 클릭이라고 있습니다. 남길 영역이 이렇게 폐선일 때 내부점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해당 프로필 부분만 남길 수가 있습니다. 동그란 벽이 나타났죠. 자, 그 다음 벽으로 이동해서 이번에는 반대로, 반대로 그 중국식 어떤 그 격자 창문 있죠? 그런 거 보면 동그란 창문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벽에 동그란 구멍을 남기고 싶을 때, 자, 똑같은 방식으로 일단 프로파일에 전체 정면 프로필 추가하시고요. 배치하시고, 자, 일단 명령을 종료합니다. 동그라미를 drafting 메뉴에서 하나 그립니다. 구멍을 낼 영역을 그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 프로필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프로필 추가 연속 누르시고 폐쇄 루프 이 옵션에서 선택하시고 프로필의 점과 고립 지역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 동그라미 부분이 전체 프로필 안에서 하나의 고립 지역을 이루고 있죠. 이런 경우는 프로필의 점과 고립 지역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고립 지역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고립 지역을 가지고 있는 프로필을 선택을 합니다. 클릭. 자, 명령이 종료가 됐고요. 쓰리디에서 동그란 구멍이 생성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제가 미리 어, 프로필을 그려놨는데 프로파일 형태가 어, 하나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 그죠? 이런 두 개의 프로필을 가지고 있는 벽으로 편집을 하고 싶을 때, 자, 벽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전체 정면 프로필 똑같죠? 실행하시고 레이아웃을 여기 동일한 위치에 맞춰서 제가 미리 그려놨습니다. 클릭하시고요. 방향 확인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프로필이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옵션 중에 다중 프로필이라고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자, 클릭 클릭해서 다각형을 연속으로 어, 닫힌 다각형을 그려줍니다. 하나 그려졌죠? 곧바로 두 번째 것도 클릭 클릭해서 회선으로 연결을 시켜줍니다. 완료되면 우클릭 혹은 엔터를 칩니다. 자, 화면에서 보면은 두 개의 프로필을 가지고 있는 벽이 나타납니다. 어, 벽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프로파일에서 어, 이름이 똑같죠. 번역상에 좀 오류가 있는데 전체 정면 프로필이 아니라 어, 이거는 이제 상단 프로필 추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상단 프로필 밑에 바닥 프로필하고는 이제 반대되는 개념으로 상단 프로필, 밑에는 바닥 프로필이 있습니다. 자, 여기 그림을 잘 보시면 아이콘이 전체 정면 프로필은 위아래가 모두 프로필이 이제 편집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 상단 프로필 추가요. 두 번째 그림은 위쪽에만 이렇게 프로필이 적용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을 좀 유의해서 어, 보시면은 명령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 정면 프로필 추가하면은 일단은 레이아웃이 나타나는 건 동일합니다. 클릭, 방향도 동일하게 나타나고요. 벽의 상단이라고 하면 위쪽을 상단이라고 하죠. 아래쪽을 뭐 아래쪽 하단이라고 하고요. 이 상단 부분에 대한 지금 프로필은 일자입니다. 그죠? 직선으로 일자인데, 어, 이 상단 부분의 프로필을 내가 임의로 변경을 해주는 겁니다. 그려보죠. 이건 꼭 이제 폐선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클릭 클릭해서 그려보겠습니다. 클릭, 클릭, 클릭. 완료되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됐나요? 어, 이 벽의 상단 형태가 변경이 됐죠. 상단의 프로필 형태를 변경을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 동일한 프로파일에서 이제 동일한 건데 이제 하단 프로필 추가, 이 반대겠죠. 그러면 하단 부분의 프로필이 변경이 되겠죠. 일, 일자가 아니라 바닥 프로필 추가. 레이아웃이 나타나는 건 동일하고요. 빈 곳의 배치, 방향 나타나죠. 자, 하단 부분의 형태를 프로필을 그려줍니다. 그럼 바닥 부분이 형태가 변경이 된다는 거겠죠. 여기 아니라. 자, 엔터 하면은 아래쪽 부분의 형태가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프로파일에 벽 단면 프로파일 추가, 프로필 추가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벽의 한쪽 단면을 이렇게 프로필로 추가해서 형태를 클릭, 클릭해서 프로필 형태를 드로잉을 해줍니다. 클릭. 폐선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프로필의 형태가 변경이 됐고요. 만약에 이 프로필의 이 방향, 요렇게 지금 오목면이 생겼는데 이거를 변경을 해주고 싶다면 프로파일에서 거울 단면 프로파일 선택합니다. 그럼 단면의 위치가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저 다시 한번 프로파일에 거울 단면 프로파일, 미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다음 이 프로파일은 이렇게 한번 그려지면 수정이 되지 않는 게 아니라 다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파일에 자, 섹션 프로필 수정, 단면이나 섹션이나 뭐 똑같죠, 그죠? 섹션 프로필 수정. 그리고 배치를 해주시고 여기 이렇게 매듭 혹은 이렇게 간격 띄우기 이런 식의 마커가 나타납니다. 마커를 이용을 해서 매듭 이동, 뭐 간격 띄우기 등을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완료되면 엔터. 프로필이 수정이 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프로필 들어가 있는 프로필은 다른 이제 프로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삭제 명령이 항상 뜹니다. 프로파일이 적용되어 있는 벽은 삭제 명령도 같이 나타납니다. 단면 프로파일 삭제하면 원래의 벽의 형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상으로 벽의 정면 형태를 수정하는 이제 정면 프로파일, 벽 프로파일 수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